우리는 이제 개발을 2015년부터 본격 착수를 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되는 거예요. 단기간에 만들었고 지금 단 한 번에 큰 사고가 없었잖아요. 4.5세대 전투기를 이게 일사천리로 문제없이 개발하는 거. 이게 대단한 이제 성과고 이제 좋은 사례, 선례가 되고 있죠. 갑자기 사진을 이렇게 딱 보여주면은 이게 F-35야? 20이야? 우리 KF-21 사진을 착시 현상을 일으킬 정도예요. 카이의 사천 공장에 미국의 록히드마틴 그 기술자 관련된 관계자들이 뭐 한 7명인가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미국이 연일 나토를 압박하면서 유럽 자체 안보 강화 움직임, 앞서서도 뭐 엄청난 예산을 투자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특히 이제 미국의 F-35 이걸 원래 이제 구입하려고 했었는데 이 안에다가 뭐 킬 스위치를 심어놨다. 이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는 없으나 그러면서 이제 F-35가 아닌 좀 대체제를 찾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게 이제 한국의 KF-21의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연관은 없고요. 제가 볼 때는 당장은.
네.
이게 또 서유럽 중심이기 때문에 F-35 얘기 나온 것도 그 언론 자기들이 서유럽 유력한 매체들을 통해서 이제 과장되게 보도를 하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마치 무슨 로봇 영화처럼 킬 스위치 뭐 버튼을 누르면 정지된다? 그건 아니고 실제적으로 군수 지원 해당되는 뭐 레이더 정비할 때나 뭐 엔진 이런 거에 어떤 부품 조달을 끊어버리면 그냥 그날로 저기예요. 뭐 얼마 못 돼서 이제 비행을 못 하죠. 단기적으로 할 수 있어도. 근데 이제 비행할 때마다 뭔가 부품, 소모성 부품을 갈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해서 그 부분을 이제 걱정을 하는 거고 또 서유럽은 이거를 이제 과장되게 보도를 한 거예요. 서유럽 매체들은 그쪽에 뭐 독일, 프랑스 이쪽으로 해서. 그래서 뭐 단순하게 이게 군수지원 이제 생각하면은 얼마든지 뭐 비행이 안 되는데 미국이 이게 뭐 20여 년 전부터 전략적으로 이 전 세계 어떤 동일한 무기, 자기들하고 똑같은 무기를 써야만 전쟁을 수행하는데 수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전략적으로 심었던 거고 그러면서 엉뚱하게 뭐 할 말이 없으니까 뭐 포르투갈이 무슨 공군이 내가 그거 웃었어요. 야, 언론의 속성이라는 게 이렇게 각 분야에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열심히 공부하고 자료를 수집해서 이렇게 대조하고 포르투갈 공군은 나토 내에서도 별 볼일 없는 삼류 공군력이에요. 원래. 그리고 그쪽 지역이 이제 대서양 방면이나 북아프리카에 접해 있는데 그러면 이제 북아프리카 쪽에 뭐 알제리도 그렇고 잠재적인 이제 어떤 그 좀 안 좋은 나라들, 알 수 없는 나라들, 알제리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서방 측에서는 좀 회색 국가로. 그리고 또 모로코는 또 친서방이기 때문에 관리를 다 도와줘야 되는 것도 있고 뭐 게릴라들이 또 준동을 많이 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네네.
그리고 또 리비아가 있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포르투갈에 대한 F-35 안 사 뭐 이런 말 같지 않은 소리고 오히려 걱정을 실제 저는 이제 했던 거는 스페인이 이제 그 F-35 도입국에 아직 안 들어왔어요. 대위되는데.
네.
그래서 오히려 엉뚱하게 포르투갈은 뭐 구닥다리 F-16이나 뭐 받아다 쓰는 나라가 무슨 뭐 결정권이 대단히 있는 것처럼 조그만 나라가 스페인에 비교해서. 그러니까 스페인을 얘기를 했어야죠. 그 부분에서는. 스페인이 바로 안 살라고 한다. 이렇게 해서 뭐 얘기가 되는데 그래서 그걸 보면서 과장된 보도다. 결국에는 이제 지금은 조용해요.
그리고 예정된 뭐 스위스, 핀란드, 발주국들이 폴란드 뭐 예전으로 다 받을 거예요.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 무기가 미국 공군, 해군, 해병대 같은 무기로 같은 F-35 시리즈로 해서 같이 이게 뭉쳐서 숫자가 규모가 마치 중국 공군의 J-20에 200대, 200대 있는 것처럼 그게 뭉치면 이제 러시아 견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미국은 이제 그런 어떤 뭐 킬 스위치 이런 것보다는 나토 내 이제 그 해당되는 전투기를 뭐 군수 지원을 끊겠다가 아니라 사서 빨리 그거를 연합작전을 제대로 해라 하고 나는 그렇게 만들어 왔으니까 그 노력 어떤 여유, 하여튼 그 자기들 능력을 이쪽으로 돌리겠다는 거죠. 거기 완성을 시킨 다음에. 그럼 거기서 이제 보면은 포르투갈 얘기하는 거 보면 <laughs> 웃겨가지고 뭐 너희가 뭘 역할을 그렇게 크게 하길래 나토에서 폴란드하고 비교하면 뭐 게임도 안 되는 나라가 맨 제일 후방이거든요.
그렇죠. 폴란드.
역할이 그 냉전 시절 때 역할이 별로 없었어요.
네.
물론 자기들은 이제 식민지 뭐 앙골라 뭐 이거 자기들 뺏기지 않으려고 놓지 않으려고 뭐 자기들 식민지 전쟁을 한 적도 있지만은 미국제 뭐 전투기 가지고 나토 전투기나 나토제 그런 나라예요, 포르투갈이. 그래서 별로 중요한 그 얘기가 아니었고 킬 스위치도 군수 지원을 이제 1차적으로 그리고 이제 뭐 버튼 얘기는 또 소프트웨어 자체를 블록 4로 이제 업그레이드 할 때 안 시켜주면은 이제 성능을 제대로 발휘 못하는 그건 이제 소프트웨어 측면이고 하드웨어 측면에서부터 끊고 들어가니까. 근데 마치 무슨 뭐 로봇 전쟁 영화처럼 뭐 이렇게 누르면 과장된 얘기죠. 그 원격 조종이라는 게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은 그게 과연 그 현실적인 당장 2025년대 당장 가능한 얘기인가.
네.
6세대 전투기 가면 모르겠어요. AI가 뭐 접목되고.
아.
그러니까 그러한 어떤 현실적인 얘기는 6세대 전투기에서 그때는 가능하겠죠. 근데 5세대 전투기까지는 아직 그렇게까지는 아니다. 단순한 군수지원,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측면이다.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 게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투기 수출은 개발국이 실전 배치를 완료한 후에 이제 성능을 검증을 받고 이루어지신 것이 이제 상식적인데 KF-21은 아직 이제 국내 배치도 안 된 상황인데 글로벌 국가들이 뭐 관심을 갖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전투기 개발사 1950년도, 그러니까 50년대 초반부터 물론 이제 1940년대 중반부터 이제 영국 중심의 제트 전투기 시대로 이제 돌입을 하는데 본격적인 건 50년대인데 옛날 전투기 개발사를 유럽 중심이나 소련이죠. 보면은 뭐 개발 도중에 추락도 많이 하고 사람 조종사도 많이 죽고 하다못해 뭐 6.25 전쟁 때 활약했던 F-86 세이버 전투기의 뭐 개량 버전, 뭐 엔진을 바꾸거나 기관포를 바꾸는 업그레이드 버전조차도 한국전 6.25 전쟁의 에이스가 이제 시험 조종사로 이제 갔다가 그게 추락해서 죽은 사람도 있고 에이스가.
아, 음, 오,
그러니까 그 옛날에는 지금의 어떤 컴퓨터 소프트웨어 시절이 아니고 다 사람이 도면을 그려서 다 일일이 확인해야 되는 다 수작업으로. 그래서 이제 시간도 많이 걸리고 완성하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오류도 많이 발견도 미리 발견 안 되고 지금은 예측할 수 있는 그 소프트웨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캐드캠부터 처음부터 설계를 하고 그다음에 시뮬레이션을 다 해보기 때문에 시뮬레이터 다 써보고 미리 다 이렇게 예측이 되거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다르죠. 특히 이제 그거를 20년, 최근에 과거로 이제 20년 전으로 거슬러 가면 이렇게 급속도로 발전한 상태, 그런 시스템이 그 상태에서 우리는 이제 개발을 2015년부터 본격 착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되는 거예요. 그런 어떤 발전된 기술, 노하우 때문에. 그동안 쌓인 걸 다 한 번에 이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설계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단기간에 만들었고 지금 단 한 번에 어떤 그 큰 사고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소소하게 뭐 좀 뭐 정비 불량 이런 건 있을 수 있는데 시험 비행 나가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뭐 이렇게 대외적으로 이제 알려진 건 없고 뭐 작은 일들이니까. 그래서 전례가 없다는 거죠. 4.5세대 전투기를 이렇게 일사천리로 문제없이 개발하는 거. 그리고 바로 양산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이게 대단한 이제 성과고 이제 좋은 이제 사례, 선례가 되고 있죠. 앞으로도 미래에 이제 보면은 그런 측면에서 관심들은 이제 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외적 디자인, 외형. 외형 보면 제가 요즘에 그 사진들을 보다가 헷갈리는 일이 생기는 게 이게 갑자기 사진을 이렇게 딱 보여주면은 이게 F-35야?
네.
20이야? 우리 KF-21 사진을 착시 현상을 일으킬 정도예요.
어.
근데 이제 그 배경을 보면은 비공식적인 건데 그 스텔스 전투기의 어떤 그 원래 유명한 회사 록히드마틴의 특히 F-22를 이제 옛날 뭐 90년대 초반이죠. 뭐 80년대 말에서 90년대 완성시킬 때니까 처음에 그 디자인한 뭐 박사님들이 좀 참여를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어.
근데 이런 얘기는 이제 우리가 한국산, 국산 전투기라니까 이거를 이제 홍보를 안 하죠. 어떤 근거가 있어도 안 하죠. 알고는 있어도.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이게 뭐 절충경 얘기도 하지만은 카이, KF-21 그 만들어지는 이제 시험비행하는 카이의 사천 공장에 그 미국의 록히드마틴 그 기술자 관련된 관계자들이 뭐 한 7명인가 들어와 있어요. 상주를 하고 있어요. 근데 대외적으로 노출을 안 시키고 있어요. 가급적이면. 그래서 최근에 12월 초순에 록히드마틴의 뭐 행사가 있었어요. 뭐 KF-16 그 한국 면허 생산 뭐 30주년 해가지고. 근데 그 행사 때에도 초청은 돼 있었어요. 명단에 이렇게 뭐 종이에 있었어요. 초청 인사에. KF-21 관련 미국 사람들. 근데 그분은 결국 끝에 가서 소개를 안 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건너뛰더라고요.
음.
이제 내부 조율이 있었겠죠. 하지 마라, 일부러.
음.
이건 완전한 100% 국산 전투기로도 알고 있는데 미국이 조금이라도 관여했다는 걸 굳이 알릴 필요가 뭐 있냐. 우리 뭐 카이에 대해서 잘 이렇게 소개하고자 하는 건데. 그래서 그런 부분. 그러니까 뭐 일부는 관여가 돼 있죠. 뭐 이렇게 교수님이 이제 뭐 박사학위를 따는 제자를 이제 좀 더 이렇게 봐주기 위해서 논문을 제대로 썼는지 하는 그런 수준.
음.
그런 수준을 이제 보시면 되죠. 조금이라도 관여는 돼 있다. 그리고 이제 공식적인 거는 엔진이 미국제라는 거.
아.
그럼 이제 그거는 미국이 자기 마음에 안 드는 뭐 이렇게 외교 측면, 군사 측면에서 뭐 이게 안 되는 나라들은 수출 거부. 엔진을 내가 줄 수 없어. 팔지 마. 그럼 못 파는 거예요.
그래서 또 나온 얘기가 그 결과로 또 나온 얘기가 궁극적으로는 국산 엔진, 전투기 엔진을 제트 엔진을 만들자.
맞아요, 맞아요. 엔진 자체 개발한다는 얘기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것도 뭐 적대적인 얘기가 아니라 미국이 싫어하는 나라 중에서 회색 국가들, 그러니까 뭐 공산 국가도 아니고 우리하고는 친한데 서방 국가인데도 또 미국의 정책을 좀 이렇게 매 순간 따르기 싫어하는 뭐 브라질 같은 나라들.
네. 음.
그런 나라는 이제 또 뭐 지금 현재 스웨덴제, 서방제 그리펜, 슈퍼 그리펜을 이제 면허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나라 판매할 때는 이게 뭐 좀 실갱이를 벌일 수도 있고 서로 이제 막 오락가락 얘기가 뭐 난 반대일세 그러면 이쪽은 우리는 아유 우리 팔아야 됩니다. 이제 그런 상황에 이제 맞닥뜨렸을 때 우리가 스스로 결정해서 판매를 하려면은 그 앞으로 2040년대는 이제 KF-21의 발전형 그때는 이제 그런 엔진이 꼭 필요하다. 그래서 전 단계 KF-21의 어떤 블록 2까지는 120대 생산하고 그 부분 2032년에서 뭐 2038년 사이까지는 KF-20에 들어간 거의 동일한 16,000파운드 엔진을 만들어 보자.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자. 그러니까 KF-21의 후속 전투기, 완전한 스텔스 전투기, 그때는 우리 제트 전투기 엔진을 달아야 된다. 그래서 수출을 좀 넓히자, 나라를. 그래서 그런 취지로 현재 기획되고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출범을 했는데, 좀 그런 어떤 초도 엔진, 그러니까 국산의 최초 엔진이 나오려면 그것도 빨리 잡아야 10년. 물론 지금 이런 컴퓨터 소프트웨어의 어떤 도움을 받아서 그것도 단축이 된 거예요. 그런 어떤 소재 문제도 있지만은 또 국내 뭐 두산이라는 또 어떤 우수한 업체가 또 있기 때문에 그 두산 업체가 지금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그 하부 어떤 그 협력 업체로 이제 들어오는 거로 형식을 잡고 있는데 그건 아직은 뭐 이렇게 100% 결정난 건 아니고 이제 어떤 암묵적으로 그렇게 이제 해야 된다.
네.
뭐 업계나 뭐 방사청이나 이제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죠. 그래서 뭐 그 엔진은 결국 이제 엔진 얘기까지 했는데 결국 나오긴 할 거예요. 2040년대. 근데 지금은 이제 바로 나온다고는 할 수 없죠. 그거는 이제 과장된 얘기죠. 바로 뭐 몇 년 만에 나온다는 건 과장된 얘기고. 그런 어떤 좀 어려운 순간들이 좀 있을 거예요. 뭐 소재 그 열에 견디는 게 엄청난 고열이기 때문에 그걸 다 극복하고 이제 실패도 하고 하다 보면은 뭐 2035년 지나야만 국내 언론이나 어떤 이런 여러 가지 뭐 플랫폼을 통해서 홍보를 하려면 좀 더 그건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그쵸. 네.
근데 지금 너무 앞서가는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그것도 요즘에는 또 조용합니다.
아. 그럼 블록 2가 방금 말씀하신 자체 엔진 개발 또 그 밖에 또 보강되는 그런 게 있을까요? 그러면?
블록 2까지는 그냥 그 기존의 미국제 F414 엔진을 써야 되고 왜냐하면은 그 순간 블록 2로 넘어갔다고 해서 뭐 2032년 이후에 뭐 예를 들어서 블록 2로 더 만들자 숫자를 더 늘리자 해서 뭐 그때 시점에 2035년에 또 그 국산 제트 전투기 엔진이 또 나왔다 해서 갖다 장착할 수 없는 게 어떤 규격 문제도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벌써 업계에서는 그 다른 이제 체계 종합 업체에서는 걱정을 해요. 아니 그러면 나중에 또 뭐 10년 후에 또 국산 제트 전투기 엔진이 나왔다고 해서 그거를 장착을 해달라고 뭐 드라이브 걸고 이끈다면은 또 세세한 세부적인 그 치수가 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럼 또 이건 새로운 개발이다. 그래서 그 단계는 어떤 개발 연구 어떤 그런 최초의 단계로 이제 생각하고 KF-21 다음 소위 이제 비공식적으로 얘기하는 게 뭐 블록 3 이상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거고 KF-XX라고도 해요.
음.
그러니까 그 전투기에는 아주 진짜 개발한 16,000파운드가 아닌 18,000파운드 이상의 국산 엔진을 달아보자. 그래서 그 이제 그 다음 단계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로드맵이 그렇게 이제 준비는 되고 있는데 보통 이제 흔하게 일반적으로 18,000파운드 이상에다가 뭐 KF-XX까지는 얘기를 안 하죠. 그냥 뭉뚱그려서 KF-21에 뭐 블록 2 후반기 생산부터 뭐 해볼까 이제 이렇게 좀 약간은 과장된 얘기를 이제 해서 이걸 띄워야 되니까 사업을 예산을 계속 받아야 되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약간 이제 좀 이렇게 프리미엄을 얹거나 좀 과장된 보도를 유도를 하고 있죠.
네네.
근데 하여튼 그것도 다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전 뭐 될 수 있을 거라 보는데 좀 기다리자. 항상 제 지론은 기다려야 된다. 시간이 흘러야 된다. 그러면 이제 상대적으로 그걸 지켜보는 분들은 나이가 먹는다. <laughs> 건강 관리 잘하시라 이거죠.
아, 네.
그 K방산의 진수를 진짜 보려면은 참 오래오래 살아야 된다. 예.
한국 사람들이 이게 성질이 급해가지고.
아니 물론 이제 그게 장점이 이제 돼서 또 우리가 발전한 것도 있으니까 또 지금의 최근에는 나쁘다고 얘기를 할 수는 또 없죠.
<laughs> 네네. 아, 그렇죠. 네네.
예.
음.
The most powerful AI chips in the world will be made right here in America.
保留采取一切。
With Taiwan Semiconductor.
We have them made by TSMC.
TSMC forms new and deeper roots in America.